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박서진 가수님이 제70회 백제문화제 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십니다. 자세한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9월 28일 토요일 오후 7시 금강신관공원 주무대에서 제70회 백제문화제 개막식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십니다. 박서진 가수님과 함께 육종환 밴드 스테이시 가수도 출연합니다. 백제의 문화 제70번째 위대한 발걸음이라는 주제와 수호신 진묘수, 웅진을 밝히다는 부제로 2024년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공주 금강신관공원, 공산성, 제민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특히 공주는 박서진 가수님이 홍보대사로 임명된 곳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박서진 가수님 공연도 보시고 개회식 및 폐막식 공연과 퍼레이드, 다양한 공연, 체험 프로그램 등에 참여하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